사실 슈가 멘토님이 한국의 개인 투자자들, 우리 동학개미들에게 BTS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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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TS라고. 친구들에게 혹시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
저는 경제학에 관심을 갖는 고등학생들이 있다는 것 자체가 좀 신기했어요. 신기하고 그런 생각도 했어요. 이분들이 경제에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주식에 관심을 갖는 거 혹시 아닐까? 특히 주식에 관심을 가지는 분도 매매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아요. 특히 우리 남자애들, 남학생들 게임하듯이 매매를 해요.
그렇죠.
근데 매매하는 게 주식이 아니고요. 주식이 경제가 아니죠. 금융공기업에 다니는 친구들하고 교수님들, 경제학 교수님들 많이 아시거든요.
네.
그 자신 포트폴리오 성적을 보면 눈 뜨고 볼 수 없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전혀 전혀 다른 거니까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오늘 여기 탈락한 분들도 아까 저 우승할 줄 알았어요. 말을 워낙에 또랑또랑하게 해서 좀 운이 좀 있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에 좌절할 필요는 없다.
수연양. 네. 야, 그러고 보니까 우승 후보라고 생각했던 두 친구가 네.
예, 깜짝 놀랐어요, 솔직히. 제가 뽑은 우승 후보 두 분이 여기 앉아 있더라고요.
우리 슈카님께서 추천해 주시는 종목은 안 사야겠네요.
네?
<laughs> 종목 추천해 주시는 거 안 사야겠.
어쩌다가는 맞습니다. 네, 어쩌다가는 맞아요.
네네.
네, 가끔은 항상 틀리는 건 아니다.
가끔씩. 알겠습니다. 네.